여러분은 혹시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보며 깜짝 놀란 적이 있으신가요? 언제 생겼는지 모를 주름, 예전보다 쉽게 지치는 몸, 그리고 점점 무거워지는 마음. 많은 분들이 나이 듦을 잃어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변한다고 하셨습니다. 변화는 소멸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꽃이 지는 것은 끝이 아니라 열매를 맺기 위한 과정이듯 우리의 나이들 역시 성숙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강물이 흘러가며 돌을 부드럽게 다듬는 것을 보신 적 있나요? 세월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을 때의 날카로움은 둥그러지고 서두름은 여유로 바뀌며 집착은 내려놓음으로 변해갑니다. 물론 나이 듦은 쉽지 않은 과정입니다. 체력은 줄어들고 기억은 희미해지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죠. 하지만 그 속에서도 특별한 선물이 주어집니다. 바로 지혜와 통찰입니다. 젊음이 가진 힘이 순간의 번개 같은 빛이라면 나이 듦이 주는 지혜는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빛을 보지 못한 채 잃어가는 것만 세며 두려움에 휩싸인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삶은 소유가 아니라 깨달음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유는 줄어들 수 있습니다. 체력도 재산도 지위도 줄어들죠. 하지만 깨달음은 오히려 늘어납니다. 경험이 쌓이고 마음이 깊어지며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여유가 생깁니다. 제가 만난 한 노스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젊을 때는 나를 세우느라 바쁘지만 늙어서는 나를 내려놓으며 진짜 나를 만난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나이들 그 자체가 아니라 내려놓음에 익숙하지 못한 우리 마음이었습니다. 젊을 때는 친구도 많고 모임도 활발했는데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가 어려워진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가까웠던 관계가 멀어지기도 하고 이해보다는 오해가 쌓이기도 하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지혜로운 이는 무리 속에서도 홀로 머물 줄 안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사람을 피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관계 속에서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의 중심을 지킬 수 있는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중요한 것은 나를 병들게 하는 관계와 나를 살리는 관계를 구분하는 눈입니다. 어떤 관계는 얽힐수록 마음이 무거워지고 어떤 관계는 만날수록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후자를 선택할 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를 정원 가꾸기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정원을 가꾸려면 잡초는 뽑아내고 햇볕이 잘 드는 곳에 꽃을 심어야 하죠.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잡초 같은 인연은 정리해야 새로운 꽃이 자랄 자리가 생깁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라 질입니다. 10명의 피상적인 인연보다 1명의 진심 어린 인연이 마음을 살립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감정 조절입니다. 상대의 말에 즉각 반응하지 않고 한 발 물러서서 바라볼 줄 아는 여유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다스리는 이는 1000명의 적을 이긴 자보다 위대하다고 하셨습니다. 관계 속에서 나를 다스리는 것, 그것이 곧 나이 듦의 지혜이자 품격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우리는 여전히 남의 시선에 휘둘립니다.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려고 애쓰고 실수할까 두려워하며 잘해야 한다는 압박에 지쳐갑니다. 하지만 그 길 끝에 남는 건 타인을 위한 삶이지 나를 위한 삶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있는 그대로를 보라고 하셨습니다. 잘하려는 마음을 버리라는 뜻이 아니라 잘하지 않아도 이미 괜찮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위에 작은 새 한 마리가 앉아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 새가 나뭇가지가 꺾일까 걱정하지 않는 이유는 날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나뭇가지만 붙들려 하지만 사실 우리에게도 이미 날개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면의 힘, 자기 수용입니다. 애쓰며 사는 사람들은 늘 부족함을 채우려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더 깊은 불안이 생깁니다. 반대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면 오히려 삶이 단단해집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고 실수해도 괜찮으며 때로는 멈춰서도 괜찮습니다. 강한 나무는 폭풍에 부러지고 부드러운 풀은 폭풍에도 꺾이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애쓰는 삶은 부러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부드럽게 자신을 받아들이는 삶은 오히려 더 오래 버팁니다. 나이가 들어 힘겨워질 때마다 우리는 더 열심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멈추고 쉼을 허락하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할 때 진짜 힘이 솟아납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행복을 찾지 못합니다. 행복은 늘 어디엔가 있는 듯 보이죠. 돈을 더 벌면, 건강을 되찾으면, 좋은 집에 살면 행복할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막상 그 목표에 도달해도 곧 또 다른 결핍이 눈에 들어옵니다.
부처님께서는 행복은 외부에 있지 않다. 행복은 마음이 평온할 때 이미 있다고 하셨습니다. 바닷물은 늘 출렁이지만 바다 깊은 곳은 고요합니다. 우리 마음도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감정의 파도가 거세게 일지만 내면 깊은 곳에는 늘 평온함이 자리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파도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깊은 곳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행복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을 비추는 순간 누군가 건네는 따뜻한 미소, 좋아하는 차 한 잔의 온기 속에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볼 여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늘 더 큰 무언가를 갈망하다 보니 이미 가진 행복을 놓쳐버립니다. 태양 아래 서 있으면 그림자가 늘 따라오듯 행복도 우리 곁을 늘 따라옵니다. 그러나 고개를 돌려 태양을 바라보지 않으면 그림자만 보이듯 우리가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가 행복을 좌우합니다. 부처님은 족한 줄 알면 항상 즐겁다고 하셨습니다. 족함은 멈춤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의 순간을 충분히 음미하는 능력입니다. 많은 사람이 늙음을 피하려 하지만 늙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늙지 않음이 아니라 어떻게 늙을 것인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몸은 늙어도 마음은 늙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몸의 노쇠는 막을 수 없지만 마음의 품격은 우리가 어떻게 가꾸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품격 있는 노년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감사하는 말 한마디, 남을 향한 따뜻한 시선, 그리고 자신을 잃지 않는 차분한 태도. 이런 습관이 쌓이면 늙어도 빛나는 삶이 됩니다. 은행나무를 떠올려 보세요. 가을이 되면 잎을 다 떨구지만 그 모습은 오히려 장관입니다. 나이 들어 많은 것을 내려놓는 순간 그 모습은 더욱 아름다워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집착을 내려놓고 여유를 품을 때 오히려 품격이 드러납니다. 노년은 결코 쇠락의 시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혜가 열매 맺는 시기입니다. 젊을 때는 꿈꾸는 법을 배우고 중년에는 이루는 법을 배우며 노년에는 내려놓는 법을 배웁니다. 내려놓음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더 큰 자유와 평화를 얻습니다. 나이가 드는 것은 잃어가는 과정이 아니라 성숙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나이를 두려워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늙어도 빛나는 삶을 선택할 것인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나이가 들어도 품격 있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늙음을 피하려 하지만 늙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늙지 않음이 아니라 어떻게 늙을 것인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몸은 늙어도 마음은 늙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몸의 노쇠는 막을 수 없지만 마음의 품격은 우리가 어떻게 가꾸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품격 있는 노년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감사하는 말 한마디, 남을 향한 따뜻한 시선, 그리고 자신을 잃지 않는 차분한 태도. 이런 습관이 쌓이면 늙어도 빛나는 삶이 됩니다. 저는 종종 은행나무를 떠올립니다. 가을이 되면 잎을 다 떨구지만 그 모습은 오히려 장관입니다. 나이 들어 많은 것을 내려놓는 순간 그 모습은 더욱 아름다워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집착을 내려놓고 여유를 품을 때 오히려 품격이 드러납니다. 노년은 결코 쇠락의 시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혜가 열매 맺는 시기입니다. 젊을 때는 꿈꾸는 법을 배우고 중년에는 이루는 법을 배우며 노년에는 내려놓는 법을 배웁니다. 내려놓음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더 큰 자유와 평화를 얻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나이를 두려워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늙어도 빛나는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지혜로운 삶에 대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의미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